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하고 계신가요? 채소가 몸에 좋다는 건 알겠는데 나이 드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뭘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 맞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아무거나 마구 먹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너무 겁먹고 이것저것 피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노년기에 채소를 제대로 먹으면 약보다 더 강력한 건강 무기가 됩니다. 면역력이 높아지고 만성질환이 개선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의 이천이십사 년 발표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다양한 채소를 올바르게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건강 수명이 평균 칠 년 더 길었습니다. 칠 년입니다. 손주들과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칠 년이죠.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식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부터 노년기 건강한 채소 섭취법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가정의학과 전문의 송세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먼저 부탁드릴게요. 화면 아래쪽에 빨간색 구독 버튼 보이시죠? 거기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무료예요. 그리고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종 모양 있죠? 그것도 같이 눌러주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마다 알림이 와요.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왜 노년기엔 채소 섭취가 더 중요할까요? 먼저 왜 나이가 들수록 채소가 더 중요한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 몸은 오십 대를 넘어가면서 큰 변화를 겪습니다. 첫째, 소화 기능이 약해집니다. 위산 분비가 줄고 장 운동이 느려지면서 변비가 잦아집니다. 둘째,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감기도 쉽게 걸리고 회복도 더딥니다. 셋째, 염증이 증가합니다. 관절염, 혈관염증, 만성 통증이 생깁니다. 넷째, 근육이 줄어듭니다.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 이게 낙상과 골절의 주범입니다. 다섯째, 만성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장질환 등이죠. 바로 이 모든 문제를 채소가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채소에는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지키고 비타민은 면역력을 높이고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약물을 여러 가지 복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채소의 영양소가 약물의 부작용을 줄이고 효과를 높여줍니다. 그렇다면 어떤 채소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노년기에 특히 좋은 채소 다섯 가지. 첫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노년기 최고의 슈퍼푸드입니다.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암 예방은 물론이고 치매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또한 비타민K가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좋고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는 찌거나 살짝 데쳐서 드세요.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어렵습니다. 하루 한 줌, 약 팔십 그램이면 충분합니다. 점심이나 저녁 반찬으로 드시면 됩니다. 참기름을 살짝 넣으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두 번째, 당근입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의 보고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을 지킵니다. 나이 들면 시력이 떨어지고 백내장, 황반변성 위험이 높아지는데 당근이 이를 예방해줍니다. 또한 당근은 혈관 건강에도 좋아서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당근은 익혀 먹어야 영양소 흡수율이 다섯 배 이상 높아집니다. 생당근보다는 삶거나 볶아서 드세요. 올리브유에 살짝 볶으면 금상첨화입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천연 위장약입니다. 비타민 U라는 성분이 위벽을 보호하고 위궤양을 예방합니다. 나이가 들면 위가 약해지는데 양배추가 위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해소에 탁월합니다. 양배추는 살짝 데쳐서 드시거나 양배추즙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다만 생양배추를 많이 드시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꼭 익혀 드세요. 하루 한 접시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시금치입니다. 어? 시금치가 좋은 거였어요? 네, 맞습니다. 시금치는 노년기에도 훌륭한 채소입니다. 철분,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빈혈 예방과 뼈 건강에 좋습니다. 다만 드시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칼슘과 결합하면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금치를 끓는 물에 일에서 이 분 데치면 옥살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제거됩니다. 데친 시금치는 안전하고 영양가 높은 최고의 채소가 됩니다. 절대 생으로 주스로 갈아 드시지 마시고 꼭 데쳐서 드세요. 하루 한 줌, 나물 한 접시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섯 번째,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소화가 잘 되는 노년 친화 채소입니다. 부드럽고 달콤해서 씹기도 편하고 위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칼륨이 많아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단호박은 쪄서 드시거나 죽으로 끓여 드시면 좋습니다. 하루 백에서 백오십 그램, 작은 단호박 사분의 일 정도면 적당합니다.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양을 조절하세요. 단호박은 당도가 높습니다. 채소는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식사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채소를 가장 먼저 드세요. 식사 시작 전 또는 식사 초반에 채소를 먼저 드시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막아줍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는 정말 중요한 습관입니다. 아침에 꼭 드세요. 아침 식사에 채소를 포함하면 하루 종일 대사가 활발해지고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아침에 채소 먹기 어려우시면 토마토나 오이처럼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세요. 저녁은 가볍게. 저녁에는 소화가 잘 되는 채소 위주로 가볍게 드세요. 배추, 양배추, 애호박처럼 부드러운 채소가 좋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생채소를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되니 저녁 칠 시 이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조리법이 약효를 결정합니다. 같은 채소라도 조리법에 따라 영양가가 천지 차이입니다. 익혀 드세요. 노년기에는 생채소보다 익힌 채소가 훨씬 좋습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소화가 잘 됩니다. 익히면 식이섬유가 부드러워져서 장에 부담이 적습니다. 둘째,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베타카로틴, 라이코펜 같은 항산화 성분은 익혀야 흡수가 잘 됩니다. 셋째, 유해 성분이 제거됩니다. 시금치의 옥살산, 가지의 솔라닌 같은 성분들이 조리 과정에서 감소합니다. 찌거나 삶으세요. 가장 좋은 조리법은 찌거나 삶는 것입니다. 튀기거나 볶으면 기름 때문에 칼로리가 높아지고 고온에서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찜기에 쪄서 드시거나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드세요. 기름을 조금 넣으세요. 지용성 비타민 A, D, E, K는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데친 채소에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한 티스푼만 넣어도 영양 흡수율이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올리브유도 좋습니다. 하지만 과하면 안 됩니다. 하루 이에서 삼 티스푼이 적당합니다. 소금은 최소한으로. 나이가 들면 미각이 둔해져서 간을 세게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소금을 많이 먹으면 고혈압, 신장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소금 대신 천연 조미료를 사용하세요. 다시마 육수, 멸치 육수, 표고버섯가루 등이 좋습니다. 레몬즙, 식초를 활용하면 간을 덜 해도 맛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리법도 있습니다. 생채소 주스는 주의하세요. 요즘 생채소 주스가 유행인데 노년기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생채소를 갈면 식이섬유가 파괴되고 당분만 농축됩니다.
또한 옥살산 같은 유해 성분도 그대로 남아있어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시금치, 케일 같은 짙은 녹색 채소를 생으로 갈아 드시면 안 됩니다. 주스로 드시려면 채소를 먼저 데치고 과일은 최소한으로 넣으세요. 튀김은 최대한 피하세요. 채소 튀김은 정말 맛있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고온의 기름에 튀기면 발암물질이 생성되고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또한 칼로리가 너무 높아져서 비만, 고지혈증의 원인이 됩니다. 어쩌다 한번 드시는 건 괜찮지만 자주 드시면 안 됩니다. 전자레인지는 짧게. 전자레인지로 채소를 조리하면 편하지만 영양소 파괴가 심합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열에 약해서 전자레인지 조리 시 오십 퍼센트 이상 손실됩니다. 꼭 전자레인지를 써야 한다면 일에서 이 분 이내로 짧게 사용하세요. 그럼 실제로 하루 동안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구체적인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은 일곱 시에서 여덟 시. 데친 브로콜리 한 줌, 참기름 약간, 토마토 반 개, 계란찜 또는 두부, 현미밥 반 공기, 미역국. 아침은 가볍지만 영양가 있게 드세요. 채소를 먼저 드시고 밥은 나중에 드세요. 점심은 열두 시에서 한 시. 당근 볶음은 올리브유 사용하시고 데친 시금치 나물, 두부조림 또는 생선구이, 현미밥 반 공기, 된장찌개는 양배추, 애호박 넣어서. 점심은 하루 중 가장 든든하게 드세요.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포함하세요. 저녁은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양배추찜, 단호박죽 또는 단호박찜, 생선 반토막, 오이무침. 저녁은 가볍게 소화 잘 되는 채소 위주로 드세요. 간식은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방울토마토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오이 반 개, 견과류 한 줌. 간식으로 신선한 채소를 드시면 영양 보충과 포만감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하루 총 채소 섭취량. 노년기에는 하루 삼백에서 사백 그램의 채소를 드시는 게 적당합니다. 대략 밥 공기로 세 공기에서 네 공기 분량입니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익힌 채소는 부피가 줄어들어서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채소는 색깔별로 다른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록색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청경채, 열무. 엽록소와 루테인이 풍부합니다. 눈 건강과 해독 작용에 좋습니다. 하루 한 가지는 꼭 드세요. 주황색 채소, 당근, 단호박, 고구마, 파프리카. 베타카로틴이 가득합니다. 면역력 증강과 피부 건강에 탁월합니다. 익혀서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흰색 채소, 양배추, 무, 양파, 마늘, 콜리플라워. 황화 화합물과 알리신이 들어있습니다. 항암 효과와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양파와 마늘은 익혀 드세요. 생으로 많이 드시면 위에 자극이 됩니다. 빨간색 채소. 토마토, 빨간 파프리카, 비트. 라이코펜이 풍부합니다. 전립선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토마토는 익혀야 라이코펜 흡수율이 다섯 배 높아집니다. 보라색 채소. 가지, 자색 양배추, 적양파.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와 뇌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가지는 꼭 익혀 드세요. 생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매 끼니 세 가지 색깔. 이상적인 식단은 매 끼니 최소 세 가지 색깔의 채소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 초록색 브로콜리, 주황색 당근, 흰색 양배추를 함께 드시는 거죠. 다양한 색깔을 먹으면 영양소가 골고루 섭취되고 식탁도 예쁘고 식욕도 좋아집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채소는 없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해야 할 채소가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 칼륨이 높은 채소를 조심하세요. 시금치, 토마토, 감자, 고구마, 바나나는 칼륨이 많습니다. 칼륨을 줄이려면 채소를 물에 두 시간 이상 담갔다가 끓는 물에 데쳐서 드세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 당도가 높은 채소를 조절하세요. 단호박, 옥수수, 고구마, 감자는 당분이 많습니다. 드시되 양을 줄이고 혈당을 자주 체크하세요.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 십자화과 채소를 생으로 드시지 마세요. 양배추, 브로콜리, 케일을 생으로 많이 드시면 갑상선 기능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꼭 익혀 드시면 안전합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천천히 드세요. 갑자기 채소를 많이 드시면 복부 팽만, 가스, 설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처음엔 적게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리세요. 혈액 응고제를 드시는 분, 비타민 K가 많은 채소를 일정하게 드세요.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는 비타민 K가 풍부해서 혈액 응고제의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예 안 드시는 게 아니라 매일 일정한 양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의사와 상담하세요. 이론은 알았는데 실천이 어려우시죠? 채소 섭취를 습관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보기 전략. 장을 볼 때 무지개 색깔을 기억하세요. 빨, 주, 노, 초, 파, 남, 보. 각 색깔별로 최소 한 가지씩 사세요. 토마토, 당근, 파프리카, 브로콜리, 양배추, 가지 이렇게요. 신선한 채소를 고르는 법도 중요합니다. 잎이 싱싱하고 색이 선명하고 무거운 것을 고르세요. 보관 방법. 채소는 사자마자 손질해서 보관하세요. 씻어서 물기를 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밀폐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세요. 이렇게 해두면 바로바로 꺼내 먹을 수 있어서 편합니다. 브로콜리, 당근은 데쳐서 보관해도 좋습니다.
삼에서 사 일 내에 드세요. 간편 조리법. 매번 요리하기 귀찮으시다면 일주일에 한 번 대량으로 준비하세요. 일요일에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를 한꺼번에 데쳐서 소분해서 냉장 보관하세요. 매일 꺼내서 간만해서 드시면 됩니다. 외식할 때. 외식할 때도 채소를 챙기세요. 식당에서 주문할 때 채소 많이 넣어주세요 하고 요청하세요. 샐러드바가 있으면 적극 활용하세요. 다만 생채소보다는 익힌 채소 위주로 드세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채소 섭취가 더 어렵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자녀나 친구와 함께 식사하면서 채소 반찬을 나눠 먹으세요. 경로당이나 복지관의 식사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박영숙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어르신은 이 년 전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단계, 고혈압, 고지혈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약을 처방하려 했지만 박 어르신은 먼저 식습관을 바꿔보겠다고 하셨습니다. 매일 세 끼 식사마다 최소 세 가지 색깔의 채소를 포함시키셨습니다. 아침엔 브로콜리와 토마토, 점심엔 당근과 시금치, 저녁엔 양배추와 단호박. 모든 채소는 익혀서 드셨고 기름은 최소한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 재검사 결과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압도 많이 낮아졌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고지혈증도 개선되어 약 없이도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박 어르신은 말씀하십니다. 채소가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요. 이제는 약보다 채소가 더 믿음직스럽습니다. 체중도 오 킬로그램 줄었고 무릎 통증도 많이 좋아지셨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장수 마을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발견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백 세 넘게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모두 채소를 많이 드십니다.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디니아, 그리스 이카리아 섬의 장수 노인들은 하루 오백 그램 이상의 채소를 드십니다. 그것도 대부분 익혀서 간단하게 조리해서 드십니다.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그냥 매일 채소를 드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노년기 건강한 채소 섭취법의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 다양하게 드세요. 매일 최소 세 가지 색깔의 채소를 드세요. 둘, 익혀서 드세요. 생채소보다는 찌거나 데친 채소가 훨씬 좋습니다. 셋, 기름을 조금 넣으세요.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티스푼이면 영양 흡수가 세 배 높아집니다. 넷, 매일 드세요. 일주일에 한 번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 낫습니다.
다섯, 즐겁게 드세요. 억지로 먹으면 스트레스입니다. 맛있게 조리해서 즐겁게 드세요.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브로콜리가 있나요? 당근이 있나요? 있으면 지금 바로 찌세요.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서 드세요. 없으면 내일 아침 마트에 가서 무지개 색깔로 장을 보세요. 삼 개월만 꾸준히 하세요. 혈압이 낮아지고 혈당이 안정되고 무릎이 덜 아프고 변비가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가벼워질 겁니다. 일 년 후엔 여러분도 박영숙 어르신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실 겁니다. 나 요즘 채소 덕분에 완전 건강해졌어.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변에 건강이 걱정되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채소 섭취 경험도 나눠주세요. 이 채소가 좋더라, 이렇게 먹으니 맛있더라, 어떤 이야기든 환영합니다. 여러분 모두 채소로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